We 산도에 갇힌 남자가 발견한 건 낡은 라면 봉지 하나였죠. 며칠째 굶주린 상태에서 발견한 이 봉지는 마치 보물 같았습니다. 하지만 봉지를 열자면은 없고 농심 짜파게티 조미료만 덩그러니 있었죠. 그렇게 남자는 미친 계획을 세웠습니다. 주변 식물들을 모아 직접 밀가루를 만들려했죠. 풀 뿌리부터 나뭇잎까지 닥치는 대로 모았습니다. 돌로 지식이고 갈아봤지만 밀가루는 커녕 죽 같은 것만 나왔죠. 절망에 빠진 남자는 그대로 잠들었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때 새들의 울음 소리가 들렸죠. 갑자기 남자에게 기가 막힌 아이디어가 떠올랐습니다. 새들이 먹는 씨앗은 완전히 소화되지 않는다는 사실을 기억. 했거든요 순식간에 새똥을 뒤져 씨앗들을 모으기 시작했습니다. 역겨웠지만 생존을 위해서는 어쩔 수 없었죠. 평평한 땅을 찾아 씨앗을 하나하나 심었습니다. 물을 주고 정성스럽게 관리했죠. 며칠 후 놀랍게도 싹이 트기 시작했습니다. 남자는 환호하며 춤을 췄죠. 새들로부터 작물을 보호하기 위해 자신의 유일한 코트를 벗어 허수아비를 만들었습니다. 밤낮으로 작물을 지켰죠. 몇 주가 지나자 결국 옥수수가 자라났습니다. 알고 보니 남자의 절망적인 계획이 성공한 거였죠. 황금 같은 옥수수 알갱이를 조심스럽게 따서 돌로 갈아 밀가루를 만들었습니다. 정성스럽게 밀가루를 반죽해 칼 대신 날카로운 돌로 면 모양으로 잘랐습니다. 바닷물을 끓여 소금기를 빼고 깨끗한 물로 면을 삶았죠. 마침내 그 소중한 조미료 한 봉지를 넣었습니다. 놀랍게도 첫한 입을 먹자 남자의 눈에 눈물이 고였죠. 맛은 완벽하지 않았지만 몇 달간의 노력과 생존 의지가 담긴 최고의 라면이었습니다. 여러분은 이 남자의 집념을 어떻게 보시나요?